여러 자유언론 유튜버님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국민모임 문재인 파면 탄핵 퇴진을 바라는 국민모임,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나라사랑 동지회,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공동 긴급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회견문 낭독은 국민모임의 노재동 의장님, 정병눈 의장님, 그리고 애국뮤즈 국민가수 김영선 가수님 이렇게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노재동 의장님 발표해 주시죠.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사악한 반역행위자 문재인은 지난 8월 14, 15 양일간의 전국민 1인 시위 과정에서 불법 무도하고 무자비한 경찰 폭력 난동으로 국민의 기본권을 무참히 유린하는 국정 행태를 자행하였다. 마치 전쟁 상태나 계엄령이 선포된 것 같은 공포와 위협을 선량한 국민들에게 안겨주었다. 우리 주권 자유대한 국민은 여적죄와 헌법 유린 범법 행위자 문재인을 당장 끌어내릴 권리와 의무가 있음을 선포한다. 또한 이번 8월 14, 15 양일간의 전국민 1인 시위 행사 과정에서 문재인 침공, 종북, 사회주의 반역 정권의 대한민국 체제 전복에 대하여 싸우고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할 진정한 자유민주투쟁 야당은 국민혁명당밖에 없음이 드러났다. 우리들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국민들은 8천만 국내외 대한국민들에게 고소한다. 반역자 문재인을 끌어냅시다. 국민혁명당을 밀어줍시다. 문재인은 8월 14, 15 양일간 국민혁명당 주관 전국민 1인 시위 걷기 행사를 차단하기 위해 서울에서만도 저들 발표에 의하면 경찰버스 543대와 전국에서 동원한 경찰병력 186개 부대 1만여 명을 배치하여 서울 광화문, 남대문로, 종로, 서울역 등을 완전 봉쇄하고 모든 행인에 대한 무차별 검문 검색을 자행하는가 하면 통행의 자유를 봉쇄하였다. 이러한 문재인과 그 무법적 충전 역할 하수인 김창룡 경찰청장의 헌법 유린, 경찰동원, 국민 자유권 유린 망동은 즉각 탄핵과 수사와 구속과 처벌을 받아 마땅하다. 무력을 갖지 않는 우리 자유국민들은 언론을 통하여 고발하고 규탄할 수밖에 없는 처지이다. 그러나 이 땅의 정규 언론 신문 방송들은 모조리 권력의 통제 아래 자유언론을 포기한 상태이고 국민들은 부분적인 소통수단이 되는 유튜브 방송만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는 <clears throat> 경찰의 폭력 난동 사태와 국민에 대한 인권유린 사태를 올바로 전해 듣고 볼 수도 없는 암흑 상태에 놓여 있다. 문재인 반역 정권에 항거하기 위한 국민혁명당 주최 전국민 1인 시위와 걷기 행사는 완전히 차단되었고, 국민혁명당은 경찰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고 문재인의 잔인무도한 인권 탄압 행위를 규탄하고 있을 따름이다. 이러한 백주의 반국가적 경찰 폭력 난동에 대해 정작 이를 가장 앞장서서 감시하고 헌법적인 문제를 제기해야 할 제1야당 국민의힘당은 문재인 반역 정권에 대한 항거에 참여하지도 않고 문제를 제기하지도 않는 국민 배신 행위를 자행하고 있다. 더구나 차기 대통령이 되겠다는 야당 후보 지망자들도 단 한 사람도 반역 문재인과 민주당 심판을 위해 싸우는 국민혁명당과 그에 호응하는 자유애국 국민들의 대열에 관심을 갖기는커녕 쳐다보지도 않는 낙담한 천만한 태도를 보였다. 이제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헌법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국민들은 오직 국민혁명당만이 좌파 폭주 독재 문재인과 민주당에 항거하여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투쟁하는 진정한 야당임을 확인하였다 할 것이다. 우리 국민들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헌법과 나라를 지키기 위해 의로운 투쟁하며 박해를 받고 있는 국민혁명당을 후원하고 지지할 것을 호소한다. 그리하여 대한민국을 전복하여 공산주의 내지 사회주의 천지로 변혁하려고 하는 반역 세력과 최후의 일각까지 투쟁함이 마땅하다. 미군이 철수하자 탈레반 반군에 의해 불과 나흘 만에 점령되는 아프가니스탄 사태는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고 있는가? 북한 김정은 공산주의 노동당과 이에 호응하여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려고 간악한 공작을 진행하고 있는 문재인과 민주당 및 동조 좌파 반역 세력이 주한미군 철수를 위해 광분하고 있는 이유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해주고 있다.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국민들은 자유민주주의 주권 수호를 위해 최전선에서 투쟁하며 박해와 탄압을 받고 있는 국민혁명당과 함께 강인한 대오를 이루어야 할 것이다. 그리하여 우리 자유대한민국 국민들은 기어코 한미동맹을 철석같이 강화하고 대한민국을 북한 김정은 집단의 핵무기와 미사일 공격 위협으로부터 지켜내야만 한다. 우리 국민들은 제2의 사이공 함락과 유사한 저 처참한 아프가니스탄의 미군 철수와 탈레반 군사의 카불 점령 상황을 눈을 부릅뜨고 바라보아야만 한다.
이러한 처참한 도피와 망국의 참국을 당하지 않으려면 한시라도 빨리 거리 거리로 달려나와 종북, 친중, 반미, 좌파 체제 전복 세력을 끌어내기 위한 피어린 투쟁의 대열에 동참해야 할 것임을 호소한다. 대한민국보다 북한 김정은 집단에 굴종시키는 문재인은 8월 15일 광복절 겸 건국절 기념일이지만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는 입장을 견지하고 오직 광복절 76주년 행사만 구서울 역사에서 축소 거행하였다. 광복절 기념행사를 하면서 대한민국 독립운동의 중심축이요 건국의 아버지이신 이승만 대통령에 관해서는 단 한마디 언급이 없었음은 물론이요, 진정한 광복과 건국의 영광을 일체 말하지 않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최소한의 윤리와 도리조차 지키지 않았다. 문재인은 불과 7개월 뒤면 물러나야 할 처지에 있건만 무슨 음모를 꾸미고 있는 것인지 파렴치하고 양심을 버린 페루나처럼 일체의 국정농단과 실패에 대한 반성은 없고 허구와 미사여구의 자화자찬을 늘어놓고만 있다. 국가 부채를 재임 중 400조나 새로 증가시켜 국가 재정이 파탄 상태에 이르게 하고 소득주도 성장, 탈원전 등으로 대한민국을 실업자, 범람국가, 자영업 멸망국가로 만들어내버린 데 대한 이런 방구의 반성은 없고 남북관계 개선이 아니라 개선이 나라의 장래에 도움이 된다는 막연한 수사를 늘어놓는 것이 고작이었다. 문재인은 국민적 감격의 기념일인 광복절임에도 불구하고 김정은이 핵무기로 남한을 초토화시킬 태세로 위협하고 있는 절대적 위기 상황에 처하여 국방태세 점검과 강화로 국민을 보호할 비전이나 계획은 전혀 언급도 하지 않았다. 오히려 남북이 공존하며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를 통해 동북아시아 전체의 번영에 기여하는 한반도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하여 사실상 주한미군 철수를 포함하는 북한 집단의 주장인 한반도 비핵화를 거듭 지지하는 반역의 연설을 표명하였다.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된 것은 오로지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공적과 이 나라의 전직 대통령들과 삼성, 현대, LG, SK 등 대기업의 공적이건만 마치 자신이 이룩한 업적인 양 자랑하는 후한무치한 단어들을 늘어놓고만 있다. 코로나19 방역을 빙자하여 국민의 자유권을 탄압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국민들에 대한 위로와 사죄의 태도는 찾을 수가 없는 광복 76주년 연설을 했다.
더구나 문재인이 자신을 대리하는 듯이 이승만과 박정희 대통령을 모독하는 발언을 일삼는 망나니 김원웅 광복회장이란 자를 내세워 또다시 이승만과 박정희를 계승하는 세력인 우파 자유민주 세력을 친일 세력으로 매도하는 망발을 자행하였다. 문재인은 파렴치하게도 자신의 기념사 앞에다 김원웅의 국민모독적 광복절 기념사를 녹화 영상으로 방영하게 하였다. 김원웅은 이날 문재인과 국민의힘당 이준석 등이 앉아있는 광복절 기념식 현장에서 광복절 기념사라고 녹화 영상을 통해 낭독하면서 보수 야권을 사실상 친일 세력으로 규정하며 친일파 없는 대한민국으로 만들자고 말했다. 보도에 의하면 이와 같은 기념사 내용은 사전에 청와대 측과 조율한 것으로 알려졌다. 8월 15일 오전 10시부터 옛 서울역사 문화역 서울 284에서 진행된 광복절 경축식은 코로나19 방역을 이유로 역대 최소 규모로 치러졌다. 김원웅은 행사에 참석해 문재인 바로 옆자리에 앉았다. 광복회장이란 이유로 김원웅의 영상기념사는 대통령자인 문재인의 경축사에 앞서 공개됐다. 김원웅은 영상기념사에서 우리 국민은 독립운동의 연장선상에서 친일 정권과 맞서 싸웠다고 거짓말을 늘어놓았다. 또 4.19로 이승만 친일 정권을 무너뜨렸고 박정희 반민족 군사정권은 자체 붕괴됐다. 전두환 정권은 6월 항쟁에 무릎을 꿇었고 박근혜 정권은 촛불혁명으로 탄핵됐다. 그 자유민주주의 정권들을 친일 반민족이라고 욕설을 퍼부었다. 그러면서 사실상 보수 야권 전체를 겨냥해 민족 배반의 대가로 형성된 친일 자산을 국고 귀속시키는 법의 제정에 반대한 세력, 광복절 폐지하고 건국절 제정하자는 세력, 친일 교과서 만들어 자라나는 세대에 가르치자는 세력, 이런 세력은 대한민국 법통이 임시정부가 아니라 조선 총독부에 있다고 믿는다라고 망언을 토해내었다. 이는 국민을 상대로 연설하는 정부의 광복절 공식 행사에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 세력을 싸잡아 친일로 몰면서 조선 총독부를 지지하는 세력이라고 거짓말을 서슴지 않으며 모욕적 비난을 감행한 용서할 수 없는 망발을 한 것이다. 우리 국민들은 문재인이 이런 내용을 사전에 인지하고도 방치하거나 동조한 것이라고 보아야 한다.
8.15 광복절 기념식이 서울역에서 거행되는 바로 그 시간, 문재인은 김창룡 검찰청장으로 하여금 543대의 경찰버스와 각종 경찰 차량 및 전국 경찰에서 동원된 1만여 명의 경찰 병력을 배치하였다. 서울역 일대와 남대문로, 종로 광화문 등의 차벽과 철제 바리케이트를 차단하고 서울역, 시청역, 광화문역 등 지하철역 출입구도 봉쇄 조치하는 한편 모든 통행객의 검문과 수색을 실시하는 사상 전례가 없는 독재 폭군의 행세를 감행하고 경찰 폭력 난동으로 무고한 국민들을 겁박했다. 이러한 문재인의 행위는 전 세계 역사상 구소련 공산당이나 북한 김일성 체제 하에서나 있을 수 있는 국민도 국회도 무시한 용서받을 수 없는 독재와 폭압적 국민 탄압 무법행위다. 문재인은 이 하나의 행위만으로도 탄핵과 체포와 투옥을 당해야만 마땅하다. 지금 이 나라는 입법, 행정, 사법, 경찰, 군사 등 모든 권력이 문재인과 좌파 국가 전복 세력 하수인들로 상춘부가 구성되어 있어서 국가 공권력의 정당한 법 집행은 기대할 수조차 없는 무법천지가 되어 있다. 그러므로 우리 자유민주 국민 주권자들은 단 한 가지 수단, 즉 저항권을 발동하여 국민 스스로의 힘으로 저 반역자, 헌법 유린자 문재인과 그 일당을 끌어낼 수밖에 없게 되었음을 직시하고 즉각 행동에 나서야 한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대국민 호소와 함께 반역자들에 대한 비상경고를 발표하는 바이다. 하나, 국민의힘 당과 그 대선 후보 경쟁자들은 들으라. 하나, 즉시 문재인과 경찰청장 김창룡에 대한 탄핵 및 행사 고발과 국정조사를 실시하고 국민 저항의 대열에 참가하라. 하나, 반역과 여적죄 혐의자인 문재인은 국민 앞에 사죄하고 즉각 청와대에서 걸어나와 광화문 광장에서 국민 앞에 무릎을 꿇어 단죄를 받아라. 하나, 만일 이에 응하지 않으면 우리 국민들은 헌법과 법률에 의거하여 저항권을 발동하고 체포 단죄하게 될 것을 선포한다. 하나, 문재인은 즉각 코로나 독재를 철폐하고 백신 공급에 최선을 다하고 국민의 생활을 자유에 맡기며 집회와 결사 및 시위의 자유를 억압하지 말라. 하나, 모든 자유애국 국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이제 우리 자유민주주의 수호 국민을 보호하고 앞장서서 좌파 국가 전복 세력에 맞서서 투쟁하는 자유민주주의 수호 야당으로 국민혁명당이 최선두에 나섰음을 직시합시다. 자유우파 국민들은 모두가 국민혁명당의 반문재인 투쟁에 전폭 동참할 것을 호소합니다. 이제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국민 봉기에 의해 문재인과 민주당 반역 세력을 끌어내는 길밖에 없음을 직시하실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내년 대통령 선거를 현재 부정선거가 가능한 사전투표와 전자개표제, 선거법으로는 도저히 실시할 수 없다는 사실을 직시하실 것을 호소합니다. 현 상태로 국민의힘 당에게 맡겨두어서는 절대로 정권 교체도 불가능하며 문재인과 민주당 반역 세력에 의한 대통령 선거 부정선거와 국정농단 및 대한민국 체제 변혁 기도를 막을 수 없을 것임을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풍전등화 백척 간두에 걸려있음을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20, 30, 40 청장년들이여, 미군 철수와 북아프가니스탄의 탈레반 반군에 의한 국가 항복과 멸망 사태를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2021년 8월 17일 대한민국 국민모임 문재인 파면 탄핵 퇴진을 바라는 국민모임 나라사랑 동지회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전국 100만 회원 일동 공동대표 최강, 노재동, 송강기, 정병윤, 조충구, 김길도.
감사합니다. 이 의장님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국민모임 긴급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